스카우트 대원들이 누군가를 보며 환호하기 시작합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살아나 생존 왕으로 불리는 영국 방송인 베어 그릴스가 새만금을 찾았습니다. 프랑스에서 자전거를 타고 온 스카우트 대원들의 이야기에는 베어 그릴스도 놀랍니다.
All of your supplies on the bike? Yeah. Yeah.
소년 시절 스카우트 활동으로 모험심을 길렀다는 베어 그릴스. 암벽타기를 직접 가르치며 스카우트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The Jamboree is about, it's about what survival is about, and it's about what overcoming weather challenges is about. Being kind, helping each other, being smart, and being prepared.
삼 대 스카우트 가족도 있습니다. 강원도 고성 잼버리에 교사로 참가했던 할아버지. 이번에는 막내딸 그리고 손녀와 함께 새만금을 찾았습니다.
아버지!
막내딸! 손녀딸! 화이팅!
화이팅!
우리나라 학생들 야영 생활에 여념이 없습니다.
집에 가고 싶다는 힘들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외국인 친구들하고 또 재밌게 인사하면서 그런 마음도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스카우트 학생들은 전 세계 청소년들과 교류하며 전쟁의 역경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I really want to meet people from different countries, as you know, you know, you don't always get the opportunity to see so many different cultures.
삼십이 년 만에 한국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리는 이번 잼버리는 오는 십이 일 막을 내립니다.